자, 이제 승부를 결정짓는 이미 압도하고 있습니다. 마지막 8회 9회 부상 없이 마무리할 수 있도록 일어납시다. 플래시를 켜고 오른쪽 왼쪽으로 우리의 목소리로 자, 아래 위로 뜨거운 열정으로 자, 다시 한번 오른쪽 왼쪽. 네, 가사 5밖에 없어. 같이. 자, 한 번 더 아래 위로 뜨거운 열정으로 기아를 응원하라. 자, 이제 아까처럼 어깨 동무하고 함께 하겠습니다. 좀 땀이 젖었더라도 함께 합시다. 우리 기아자동차 직원분들도 함께 어깨 동무 애사심을 가지고 같이 오신 우리 직원분들과 함께 어깨 동무, 어깨 동무, 어깨 동무, 어깨 동무, 어깨 동무. 자, 오늘 승리 다 왔습니다. 하나 된 모습으로 오른쪽 왼쪽 열광하라. 좋았어. 자, 이번엔 앞뒤로 가자. 앞뒤로 준비.
외쳐라 최강기아.
앞뒤로 앞뒤로. 와.
타이거즈
좋았어, 좋았어.
승리를 위해
앞뒤로 앞뒤로. 그렇지.
외쳐라.
자, 한 번 더 오른쪽 왼쪽
최강기아
열광하라.
열광하라 타이거즈 우리들의 함성을 모아서 외쳐라.
자, 다시 한번 우리 타이거즈의 목소리로 함성 5초간 발사!
기아 없이는 못 살아, 기아 없이는 못 살아, 기아 없이는 못 살아, 정말 정말 못 살아.
화이팅 화이팅 기아!
기아 없이는 못 살아, 기아 없이는 못 살아, 기아 없이는 못 살아, 정말 정말 못 살아.
시원해.